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하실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마태복음 칠 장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천국 백성의 삶이 어떠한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어떻게 했는가가 매우 중요하고 또 그것의 결과가 어떤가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죠. 왜 그것을 했는지, 또 그렇게 행하는 기준이 무엇인지를 잘 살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 이 대전제가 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자, 칠 장 이십일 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여야 한다. 자, 이 말씀을 기준으로 그렇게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칠 장 전체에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어, 마태복음 칠 장 전체를 살펴보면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천국 백성들의 삶이 어떠한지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먼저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천국 백성들의 첫 번째 삶의 원리는 비판하지 않고 헤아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 비판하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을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 그것을 넘어 정죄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는 진리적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말씀의 기준을 분명하게 세워놓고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이것은 합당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하는 것과는 좀 다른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주님께서는 자, 그 차원을 넘어가는 비판하는 것에 대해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비판하다, 헤아리다. 자, 비판하다, 헤아리다. 여기 헤아리다라고 하는 말씀은 자로 재거나 측정하는 걸 가리켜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제도 안에 있는지 또는 얼마나 되는지, 이건 어떤 건지를 막 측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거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주님께서는 비판하지 말라, 헤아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너희가 비판하면 비판받을 것이고 너희가 헤아리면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너희가 비판하면 내가 너희를 너희의 비판한 기준을 가지고 다시 비판할 것이다.
너희가 헤아리면 내가 너희의 헤아리는 그 기준을 가지고 너를 헤아릴 것이다. 그 비판하고 헤아리는 기준, 그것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직접적으로 대응하시겠다 말씀하시면서 강력하게 이 부분을 금지하시는 거죠. 자, 일 절 이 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묵상하며 순종하는 성도 어떻게 할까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비판과 헤아림을 따라 동일하게 비판과 헤아림을 받을 것임을 인정하고 비판하지 않고 헤아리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다른 사람을 향한 비판과 헤아림을 따라 동일하게 비판과 헤아림을 받을 것임을 인정하고 비판하지 않고 헤아리지 않습니다. 진리적 기준으로 영적 유혹을 분별하며 자기를 지키는 차원을 넘어서 다른 사람들의 삶을 비판하고 헤아리는 것, 이것은 우리의 악한 본성에 의해 자연스럽게 행해지는 삶의 모습입니다. 게다가 사탄에 의해 만들어진 세상의 구조는 서로를 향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게 해서 사랑을 벗어나고 용서와 용납과 섬김과 희생의 신앙적 가치를 거부하고 부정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의 악한 본성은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헤아림으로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에 쾌감을 느끼게 하지요. 그래서 매우 주의하고 또 주의하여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시죠. 네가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네가 하는 그 비판으로 내가 너를 비판하고 헤아릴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헤아리지 말아야 합니다. 진리적 기준을 가지고 거룩한 삶의 모습을 지키기 위해 믿음으로 애쓰며 선한 싸움을 싸우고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용납받아야 할 자임을, 우리가 용서받아야 할 자임을 너무나도 잘 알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내가 긍휼히 여김을 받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인데, 내가 엄밀하게 따지면 나의 모습이 다 드러나면 비판과 헤아림의 대상이 되는 게 바로 나인데, 우리가 이것을 놓치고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 우리 꼭 기억합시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 우리는 이 말씀 꼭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비판하지 말라, 헤아리지 말라. 너희 비판을 따라, 너희 헤아림을 따라 내가 바로 너를 판단하여 정죄하고 헤아릴 것이다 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 마음에 잘 새기면 좋겠습니다. 자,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더 읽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나 자신도 동일하게 비판과 헤아림을 받을 존재임을 인정하여 자, 비판하지 않는 삶, 헤아리지 않는 삶 살아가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천국 백성의 복된 삶 살아가는 오늘, 그리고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연약함과 부족함과 허물과 죄악들을 다 아시면서도 여전히 품어주시고 용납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여전히 저희들의 모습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의 허물과 실수와 죄악들을 빨리 보고 그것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마음속 생각까지도 다 보고 알고 계시는데 그것을 망각하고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비판하고 헤아리는 일들을 반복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회개하오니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이제 언제나 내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인정하고 비판하고 헤아리지 않으며 나 자신을 항상 돌아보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도고기도는 다문화 가정을 위하여입니다. 먼저 한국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다문화 가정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한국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다문화 가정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따뜻한 사랑과 섬김으로 생각이 바뀌고 삶의 변화가 일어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이 학교에서 여러 가지 다르다는 이유로 차별과 소외당하지 않고 밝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 기도 제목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